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적송을 하나 만들어 보겠는데요. 적송을 잎뽑기도 안 해놨습니다. 이거 잎뽑기 하는 것부터 이렇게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적송하고 해송하고 다른 건 이렇게 눈이 빨갛습니다. 적송 눈이 빨갛고 이제 잎은 당연히 부드럽고요. 이제 해송은 눈이 하얗습니다. 이렇게 눈이 하얗죠. 요게 해송입니다. 해송이라고 하고 곰솔이라고도 하고 흑송이라고도 하는데 해송입니다. 잎을 뽑을 때는 이 너무나 짧은 가지는 끊어줍니다. 근데 분재를 하는 데는 이 적송이나 해송이나 똑같습니다. 해송은 잎이 좀 부드럽고 이제 해송은 잎이 좀 빳빳하고 적송은 잎이 부드럽습니다. 강한 느낌 그런 거는 적송은 없고 해송은 아주 강한 느낌이죠. 딴 때는 항상 제가 잎을 이렇게 미리 뽑아 놨었는데 오늘은 잎 뽑는 것부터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 분재를 하시는 분들은 많이 기다려야 됩니다. 이렇게 만들어 놓고 단엽할 때까지 기다리고, 단엽하고 난 다음에는 새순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, 이 기다림이죠. 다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. 오늘은 모처럼 햇볕이 쨍쨍 나가지고 아주 상쾌합니다. 계속 며칠을 그냥 비가 오고 날이 흐렸는데 오늘은 햇볕이 계속 쨍쨍 나가지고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. 그런데 또 구름이 또 꼈다가 또 맑아졌다 하네요. 하긴. 네, 이 뽑기는 잠깐 합니다. 이렇게 위에 다 뽑았죠. 예, 밑에는 이게 다 잘라버리겠습니다. 근데 야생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사실은 이 짧은 걸 둡니다. 이렇게 짧은 거. 짧은 걸 두고 이게 긴 가지는 다 끊어버리게 되죠. 그렇게 하면은 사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웬만하면 다 살지요. 그러고 물만 잘 주시면. 오늘 또 제가 물타령 하죠. 항상 물은 말리면 안 됩니다.
산에서 캐오고 저 바닷가에서 캐와도 바로 화분에 심으면 됩니다. 화분에 바로 심으면 죽는 줄 알고 이제 어떤 분님 이제 구독자님께서 말씀을 하셔서 그런데 화분에 심는 게 사는 확률이 더 높습니다. 물만 안 말리면. 땅에 심게 되면은 마사흙에다 심을 수도 없고 한데 화분에 심어야 이제 구해진 마사로 심고 이제 그렇게 하겠지요. 요 옆가지는 제가 3개 이상 안 둔다고 이제 평소에 말씀드렸지요. 그래서 이렇게 다 잘라버립니다. 3개 됐습니다. 또 여기에도 요 가지에서 3개, 이 가지에서 3개 그렇게 남기면 되겠습니다. 가을철에는 이 잎이 잘 안 뽑아지는데 요새는 이제 새순이 곧 나올 때가 되니까 잎이 잘 뽑아집니다. 이것도 잎이 뽑아지는 것도 시기가 있어가지고 이제 가을에는 잘 안 뽑아집니다. 요새는 잘 뽑아지네요. 이제 봄에 새순이 올라올 때는 더 잘 뽑아지지요. 그리고 초여름 되면 이 떡잎이 집니다. 소나무 잎도 낙엽이 지는 거지요. 예, 잎 뽑기 다 했습니다. 이제 또 철사를 감아 봐야 되겠죠. 굉장히 많습니다. 위에 대가리에는. 예, 적송이라 좀 빳빳합니다. 예, 철사를 여러 번 감아야 됩니다. 이런 거는. 감다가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. 부러질 수도 있는데 이제 한 번 정도 딱 소리가 나도 저희 집에서는 죽지 않습니다. 이게 휘다가 딱 부러지면은 한쪽 껍질만 떨어지는 거죠. 그럼 한쪽 껍질이 남아있기 때문에 안 죽습니다. 가능하면 부러지지 말아야 하지만은 이제 부러진 거는 바로 판매해야 할 나무는 부러지면은 판매가 안 됩니다. 그리고 새살이 나와서 그게 붙을 때까지는 가져 있어야 되겠죠. 철사가 딱 맞지요. 이제 거의 길이가 맞습니다. 좀 잘라버려도 조금 잘라버리게 되고 이제 그렇습니다. 자꾸만 하다 보면은 철사도 많이 길이바시가 많이 잘려 나가지 않습니다. 요거는 지금 6mm로 감습니다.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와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조금 남네요. 아, 적송이라 6mm도 두 번 감아도 안 휘어지네요. 그러면 또 세 번 감아야 합니다. 이제 옆 가지를 감아야 되었고요. 옆 가지를 감을 때도 양쪽을 동시에 감아도 되는데 그러면은 더 탄탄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밑에서부터 감아 올라와서 이렇게 하나씩 감겠습니다.
이 나무는 적송이라고도 하고 뭐 일반적으로 육송이라고도 이제 불려지지요. 예, 이건 부드럽습니다. 빳빳하지 않고. 철사가 이렇게 여러 번 감으셔도요, 전혀 물이 가지 않습니다. 많이 감을수록 나무는 더 안전하지요.
이 철사는 1.5mm가 되겠습니다. 제일 가는 겁니다. 저희가 쓰는 것 중에서 제일 가는 철사입니다. 1.5mm. 지금 감는 철사는 1.7mm가 되었고요. 다 틀리는 걸로 감습니다. 요거는 옆에 거보다 조금 더 굵어서 1.7mm 감았고요. 이제 요 옆에 거는 1.5mm로 이제 감겠습니다.
가지가 서복히 모여 있어 가지고 감기가 좀 이제 불편하죠? 좀 불편합니다. 하도 여러 개가 여기 모여 있어서. 한 개가 남았네요. 예, 다 감았습니다. 오늘은 이 나무가 꼭 부러질 것 같으네요. 많이 빳빳합니다.
너무나 많이 휘면 안 되겠습니다. 이거는 한 번에 휘지 말고 이게 조금 조금 움직여야 안 부러집니다.
최대한 이렇게 몸 가까이 왔지요? 이 잎이요? 가까이 당겨줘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별 모양 안 나죠?
이렇게 해서 이제 단엽을 6월 달에 하게 되면은 소복해집니다. 그때까지 이제 이 나무는 기다려야 됩니다. 이렇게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